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? 주어진 식 보세요. 주어진 식이 벡터랑 연관된 방정식이야. 즉 벡터 방정식 풀이법에 대한 얘기야. 자, 그러면 제가 벡터, 그죠? 방정식 풀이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벡터 방정식은 두 가지로 풀 수 있어요. 첫 번째 1번. 벡터를 푸는데 식을 정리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결국은 내분점과 외분점을 이용해. 외분점. 그때 이제 정리하는 과정에 벡터의, 그죠? 합과 차를 쓰겠죠. 그러니까 내분점과 외분점을 이용해서, 그죠? 방정식을 풀 수 있다는 거예요. 두 번째, 좌표화해. 좌표화해서 뭐로 풀어? 자치방정식으로 풀겠죠. 자치방정식. 방정식으로 풀겠죠. 자, 이 문제는 뭐 두 가지 다 풀 수 있는데 요거로 풀어볼게요. 자, 이게 75도 주어져 갖고 계산이 좀 지저분해요. 그러니까 계산 과정은 직접 하시고 저는 방법만 가르쳐 드릴게요. 그러면 주어진 식을 뭐로 만드느냐? 내분점, 외분점과 연관되게끔 만들어야 되겠죠. 구하는 게 이게 사실 얘를 구해야 돼. 얘가 x야. 그럼 양변을 곱해보세요. AQ, 그죠? 벡터는 3분의, 그죠? AP 벡터 플러스 AB 벡터죠. 돼, 안 돼? 되죠? 근데 이게 내분점의 틀을 안 갖추고 있어. 됐죠? 왜? 내분점의 틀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A 벡터, B 벡터면 얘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요거 P 벡터를 구한다. 그럼 원래 P 벡터는 뭐가 돼? M 플러스 N분의 돼, 안 돼? 되죠? 역으로, 그죠? NA 벡터 플러스 MB 벡터야. 그러면 둘이 더하면 밑에 게 돼야 되는데 여기는 1과 얘밖에 안 되죠. 얘를 교정을 하자. 근데 누굴 주어졌어? 명확한 거 얘를 주어졌죠. 그러니까 3을 만들기 위해서 작업을 해주는 거야. 3분의 AP 벡터 플러스 2배, 그죠? 2분의 1의 AB 벡터 이렇게 바꾸면 될 거 아니야. 그럼 여기 있는 1과 여기 있는 2가 있으니까 3 나왔나? 나오죠. 됐죠? 그러면 이 Q 벡터는, 그죠? 얘가 만약에 AP 벡터라 그랬어요. AP 벡터고 얘는 2분의 1 AB 벡터가 되겠죠. 얘를 몇 대 몇? 2가 여기니까 2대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야.
그죠? 그러면 이 식이 나오죠. 그래서 여기 와서 확인을 해봤어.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AB 벡터의 반이야. 그러면 좀 진하게 해볼까요? 여기. 자, 여기가 얼마야? 2분의 1 AB 벡터. 됐죠? 얘랑 P 벡터는 뭔지 모르지만 얘도 될 수 있고 뭐 얘도 될 수 있고 다 되겠죠. 그럼 가장 작은 게 얼마야? 2대 1이면 2대 1이죠. 요 길이가 2야. 그럼 요 점 지나야 되겠네. 요 점은 여기서부터 3분의 4가 되겠네. 3분의 4가 되겠죠. 왜? 2 곱하기 3분의 2 하니까. 그죠? 그럼 가장 큰 거는, 왜냐면 여기가 AP 벡터라는 게 이 위에 있어. 0일 수도 있잖아요. 가장 길 때가 얘죠. 얘. 이게 AP 벡터가 될 수 있겠죠. 그러면 여기는 2분의 AB 벡터죠. 그럼 얘 이 길이 찾으면 되겠죠. 여기에 몇 대 몇? 2대 1 되는 지점. 2대 1 되는 지점이죠. 그럼 요 점이야. 자, 색깔 내볼게. 가장 작을 때 얘, 가장 클 때 여기. 그럼 여기 연결시켜 보세요. 아, 뭐가 나올 거다? 요 길이가 나올 거다. 됐죠? 그러니까 Q점, 그죠? AQ 벡터는 이쪽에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AQ 벡터야. 됐죠? 그럼 요거만 구하면 끝났어? 안 끝났어? 끝났죠. 됐죠? 제가 이제 아이디어를 제공해 줬어요. 이제 계산만 남았어. 계산은 쉽죠. 이 점의 좌표는 이미 나왔잖아요. 이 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? 3분의 4, 0이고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되겠죠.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여기가 얼마야? 2,0과 요 점의 좌표만 구하면 끝났어요? 안 끝났어요? 끝났죠. 2대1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별것도 없죠. 그죠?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? 이 점의 좌표. 자, 여기 45도, 여기 75도야. 그럼 여기 60도죠? 그럼 사인 법칙 쓰면 이 거리가 4니까 사인 45분의 4는 그죠? 사인 60분의 얼마? X 놓으면 되겠네. 그죠? 2루트 6인가? 2루트 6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75도죠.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? 2루트 6 코사인 75도. 그죠? 2루트 6 사인 75도가 되겠죠. 75도는 이거 삼각형의 덧셈 정리를 쓰면 되겠죠. 얘는 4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? 루트 6 빼기 얼마? 루트 2. 그죠? 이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죠. 4분의 루트 6 플러스 루트 2 되겠네. 그죠? 그럼 여기다 놓고 요점의 좌표 구했어 안 구했어? 구한 다음에 2대1로 내분하는 점에 요거 구해 안 구해? 구한 다음에 두 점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끝이죠.
자, 제일 중요한 건 벡터방정식이 나왔을 때, 그죠? 벡터방정식이 나왔을 때 대응하는 방법, 내분점, 외분점을 이용하는 방법과 뭐가 있다? 자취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다. 그럼 내분점, 외분점을 기가 막히게 이렇게 맞추는 힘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요것만 맞추면 쉽게 처리할 수 있겠죠.